아, 나 진짜 이거 답 다 아는데. 이거 답 다 아는데 어떻게 하니? 이거 답 다 아는데.
안녕하세요, 서띵입니다. 오늘은 음, 퍼즐 웹이라고요 있어요. 지금 그런 식으로 플레이 할 건데요. 지금 치사하게 제 son 있잖아요. 아니 백 스타 이렇게 선식이 선 선식이 혼자 다 있어요.
바꾸자, 일단 바꾸자. 우리 폰 바꿔야 돼. 얘가 선식이야.
선식이 혼자 다 있어.
아, 나 진짜 그러려고 하는 거 아니야.
진짜 치사해요.
나 진짜.
그래가지고 선식이가 알려주면 안 되니까 이제 제대로 하죠. 시작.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Sensitivity를 조금 올려야 돼요.
Difficulty 다 끄시고요.
껐어요.
지금 지금 뭐 어디 갔어?
뭐야, 뭐야.
Difficulty 뜨, 끄세요.
Difficulty 다운했어요.
응, up했어요.
그다음에 어 일단 어 어 공 어 어 형 이름 뭐였더라?
아, 진짜 죽을래? 죽을래?
아, 빅윈드.
비그윈드 죽을래?
빅윈드 태풍 씨 어 요거
태풍, 태풍.
죽을래?
읽어주시죠.
죽을래?
어, 한국어로 할, 한국어로 변형하겠습니다.
죽을래?
아니 아니 어 네 그럼 좋죠.
어, 퍼즐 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 enjoy, 어, 이게 enjoy 하시기 바랍니다.
네, 요거 팁.
팁, 팁. 어, 초, 이건, 이건 영어로 해야겠네요. Break your choices. Sign blocks. There will be several levels on your way to the end.
어, 부셔야 돼요, 부셔, 부셔.
그럼 요거 보시면 제가 제가 먼저 할게요.
에이, 너무하시네.
에이, 잠깐만.
뭐야.
아, 아 맞다.
오, 뭐야 이거? 오, 이거 신기한데?
당신이 사냐니까 뭐.
그리고 이제 떨어져.
오, 멋진데.
이게 진짜 멋지네요.
이게 뭐야? 아, 이거 홈 세트 해야 되는데 이거. 이거 어떻게 해요 그러면?
오십은 십 곱하기 오십은 십 곱하기 팔이라는데요?
여기 십이, 요거, 요거, 요거야, 요거야.
뭐 뭐? 이거 뭐야?
십은 이 곱하기 육.
요거야.
이걸, 이걸 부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부시면 되는 거예요?
요거 부셔, 요거 부셔. 요거 부셔.
아, 이거 퍼즐이구나.
그냥 부셔.
요거? 요거?
그냥 이거 퀴즈야, 퀴즈.
요거야?
응.
아, 나 죽을 것 같아. 아, 나도 좀 부수자.
어, 나 뭐 달았어.
다음은 우리 형이 주게.
죄송합니다. 아, 미안. 형 진짜 미안해. 형, 이거 아닌가? 요건가? 요건가 봐.
요거야. 낮아지고 있잖아. 아, 뭐야.
어, 죄송합니다.
아, 진짜 그런 거 왜 해.
어, 괜찮아, 괜찮아.
길도 모르는데.
이거 부셔줄게.
Gravel만 쌓이고 있다. 이거 네버 엔딩 아니겠지, 혹시?
아니야, 위에 올라가고 있어.
됐다.
내 건 네버
아, 진짜 너 때문에.
됐다.
엔딩인데? 자, 가자, 가자.
아야, 다 했는데. 얘를 부싯돌 있다.
Me too. 아, 나 부싯돌 없다. 아, 짜증나.
네버. Click up. 오, 여기. 잠깐만. 일 다시 삼은 아, 일 빼기 삼?
일 빼기 삼.
일 빼기 삼 마이너스 이야.
마이너스 이.
이잖아.
여기 있네.
그거 이야?
응.
어, 나왔다, 이거. 보자.
아, 왜 나만 부싯돌하고 왜 이런 거 다 먹냐? 손, 손.
Rush to the.
나도 세 개나 먹었어.
아, 요거! 형아, 형, 형아. 서, 누가, 누가 맨 처음으로 가야 돼.
레벨 이야?
나 먼저 갈게.
그래. 스타트 부신다?
이거 라바가 쏟아지거든? 그러니까 빨리 가야 돼. 빨리 가, 빨리! 라바 쏟아진다고!
진짜? 너 어떻게 알아?
이미 해봤지.
아, 나도 해봤지. 어디서 쏟아지는데?
라바 쏟아져, 위에서.
진짜? 응.
봐봐, 봐봐.
우와, 이거 신기하다. 예, 나 죽을 것 같다.
쏟아진다고.
그리고 피자, 이거.
쏟아진다고.
Checkpoint 하자, 여기서.
Choose your answer.
나도 checkpoint 할래.
피자하고, 아, checkpoint 있어?
여기.
자.
봐봐.
음, 도넛 피자.
아니, 잠깐만, 잠깐만, 형. 형, 여기로 와야 돼, 여기.
뭐 할까?
형, 형, 여기 question, question, 여기.
일로 checkpoint 다 했냐?
어. 형, 잠깐만, 여기, 여기, 요거.
Which is a circle shaped pastry which has food on it?
아, 근데 나 이거 못 말해.
야, 뭐라고?
Which is circle shaped pastry which has food on it?
이건 나 못 말해.
어, 이게 그게 도넛 도넛이 이제 아 도넛은 아무것도 없잖아.
이게,
그러니까 아마 피자일 거야. 피자 피자 누르자. 피자. 내가 할게.
어, 맞아.
내가 한다고.
이제 이번에 향해. 여기 그러면 이게 확 이렇게 되겠지?
어, 물 온다.
도.
오, 시작한다. 근데, 아, 이거 점프맨 재밌겠다.
이거 점프, 이제 점프. 나
아, 야, 야,
어, 지금
이거 진짜 잘해.
야, 야, 이거 누가, 야, 선 나 밀었어.
아, lag이, lag이야, lag.
아, 야, 써니가 나 밀었어.
누가 먼저 갈래?
내가 먼저 갈게.
형, 그 다음에 가.
아, 진짜 쓰고 싶어, 진짜.
아, 그래서 박스 무빙만 있으면. 아, 야, 야, 아, 형, 왜 밀었어, 진짜.
나도 맞았어.
어. 나 먼저 갈래.
<laughs> 나 먼저 갈래.
아, 야, 기다려봐. 얘, 다, 다 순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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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단 일단 리더 선택 리 리더 선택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내 그
아, 진짜. 야, 야, 서팅님, 서팅님.
야야야.
다음에 내 그 다음에
역시, 역시 형밖에 없어. 나 지금 어디야?
어.
지금 어디로 있어? 아, 여기네.
나 먼저 간다.
아니지, 리더가 먼저 가야지. 난 부리더니까 내가 두 번째. <laughs>
와.
그래. 브리더. 이 번 형님.
나 방금 막 시작했는데요.
나 죽어.
하세요. 아, 이거 뭐야. 누가, 누가 나 밀었지?
아, 나 이거 진짜 잘하는데 갑자기.
써니 밀었어요.
아, 썬.
나, 나, 나 안 밀었거든?
야, 썬 좀 밀자.
뭐야?
썬 좀 때려.
뭐야?
썬 밀자.
아, 왜 나 때려? 나 싸대기 때렸어.
야, 너가, 야, 야, 너, <laughs> 야, 너가 나 뭐, 야, 오지 마, 오지 마, 아무도.
나 싸대기 때렸어.
아, 어, 알았어.
나 먼저 한다. 아, 이, 이제 다른 사람 가. 뒤에 있는 사람.
나 이제 내 차례다.
어, 그 다음에 선 차례야.
형 빨리 가.
아,
빨랑 가.
아! 아, 나 이거 진짜 잘하는데 왜 이러니, 내가.
아, 씨.
오, 나도 이거 진짜, 진짜 잘하는데. 나 탈, 나 이거 점프면 신인데.
난, 나, 근데 난 잘 못하, 난 잘 못, 난 잘 못하는데 내가 왜 지금 내가 제일 잘하고 있는 거지?
나 이거 한 번에 성공했어. 오, 됐다.
어, 빅윈드 형 이름 멋진데? 지금 형 이름 빅윈드야.
어!
어, 죄송합니다.
아, 다 했는데 누가 나 밀었어.
형 죄송합니다.
알아. 지금 이름을, 이름을 열 시간 동안 생각해서 겨우 만든 거야.
아, 나 누구,
진짜.
어.
나, 누가 나 밀었어. 갑자기 점프하려다가.
아니, 나도 지금 내가 모르고 빅윈드 형 민 다음에 빅윈드가 떨어지면서 날 때리면서
네. <laughs> 코믹이네, 코믹.
태풍 영어로 하니까 비그인드잖아, 그러니까.
이야.
오, 나 부시면서 갔어.
나 다 했다. 나 다 했다.
야, 치사하다. 야, 야, 티피 쓰고 싶다. 아, 피씨 아니야. 비긴즈.
우후.
아, 진짜.
우후.
그런, 그런 거 깔 수 있긴 있잖아.
서띵 다 한다.
아, 진짜. 아, 야, 야, 이럴 때, 야, 이럴 때 할 수 없다. 죄송합니다, 이거. 제작자님 죄송하지만, 진짜, 이거 할 수가 없군요, 이거. 지금. 선식이 빼고 못해가지고, 어쨌든, 죄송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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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이고 싶어.
제작자님. 제작자님.
나는 정직하게, 정직하게 하겠어.
음.
<laughs>
<laughs> 형, 형, 그냥 여기 오는 게 나을 거야.
싫어, 싫어, 나 정직하게 할 거야.
형 올리면 죽어, 올라오면 죽는다. 형 치트하면서 올라오면 형 죽는다.
야, 근데 나 못 올라와, 어차피, 이거 때문에.
아, 형 진짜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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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난 정직하게 갈 거야.
어, 됐다.
아, 형은 왜 치트 쓰는데?
야, 이 제작자, 야, 이거 너무 많이 끓으면, 어, 기가바이트 나가가지고 형을 위한 거야. 형도 빨랑 오시지.
정직하게.
아, 알겠어.
정직하게.
형, 그럼 거기 있어. 우리는 간다.
우리 형 난 하는지 볼게.
봐봐. 어, 알렌 알고 좀 읽어봐. 써놔.
오, 난 놀고 있을래.
아, 나도 그러면 형을 위해
같이 해야지.
난 거꾸로 가고 싶다. <laughs>
거꾸로 다 해봤는데 안 됐어.
Smart moving, smart moving. 이게 바로 스마트 무빙이라는 거야.
뭔 소리요?
음, 사람 소리지.
개소리야.
됐다!
개소리야, 형. 개소리야.
야, 이거 어떻게 올라가냐, 여기?
자, my other maps.
아, 형, 형, 기다려봐. 형, 이제 갔어? 드디어 갔구나.
잠깐만, 나 간다. 나 이미 컴플리트 했으니까.
형, 컴플리트.
아, 진짜. 나 빼고 다 가네. 아, 미워.
이거 형, 어, 이제, 어, 태풍님 읽어주세요.
내가 여기서 제일 막는데. 내가 제일 막는데 나만 두고 가다니.
아, 축하, 어, 그냥 이, 이거 맨, 맨, 맨 처음 섬기고. 축하합니다. 어, 당신들은요, The Puzzle 포를 피, 피니시, 어, 끝내셨습니다.
벌써?
어허.
뭐냐.
이걸 앞으로 더 많은 맵이 나올 건데, 그거 좀 신청, 좀 시청해주세요.
안 해! 아, 짧아.
어, 기억, 꼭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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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 페이스북에서 좋음을 눌러주시고요.
아, 짜증나. 아, 짜증. 아, 아, 짜증나서 안 해. 어, 형, 형.
아, 너. 너 때문에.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죽, 죽을.